자, 안녕하세요. 데빌돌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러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트런들 정글에 대해서 제가 슬기로운 정글 생활 2편 그 트런들 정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했고 그거를 취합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룬부터 보시겠습니다. 자, 룬 트런들 정글. 자, 제가 실제로는 어저께 그 집공으로 방송을 해서 해보려고 했는데 공격형 트런들로. 근데 제가 생각해 볼 때는 그냥 완전히 깨졌습니다. 어저께. 제가 생각할 때는 역시 이 부실골, 에? 여기 이 부분에서는 요즘은 메타가 뭐 탱 메타가 아니라고 그러는데 일단은 부실골 하이 그 티어에서는 탱으로 좀 가주는 게 역시 답이다. 그래서 저는 정복자 여기, 그 다음에 승전보, 그 다음에 강인함, 여기에서 좀 공격적으로 간다 그러면 민첩함, 공격속도 좋아지는 민첩함으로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근데 저는 일단 강인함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최후의 일격, 그 다음에 영감탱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마법의 신발. 제가 맨 <laughs> 처음에 롤 복귀하고 요 신발이 안 사지는 거예요. 근데 어느 사람 룬을 카피해가지고 이거를 해놨던 거죠. 그래서 뒤늦게 보니까 요런 신발이 생겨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그래서 그 제 전 영상을 보시면 이 신발에 대한 그런 게 있는데 제가 몰랐습니다. 그러니까 이 룬도 그때는 아무것도 지금 새로 복귀해가지고 많이 바뀐 상태에서 해보니까 모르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찍어본 거죠. 이것도 읽지도 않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이게 어떤 특성이 자기가 왜 찍었는지 그거는 좀 이렇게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저도 읽어보고 있고요. 요즘에 다 그래서 읽어봤고, 그 다음에 쾌속 접근, 그 다음에 공격, 유연, 방어. 요 부분에서 이제 마방이냐 뭐냐 그거는 처음 픽할 때 상대의 픽을 보고 바꾸시면 되고요. 상대의 픽을 보고 요거 전선 이 강인함을 민첩함으로 바꾸셔도 되고요. 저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룬 설명은 이렇게 됐고요. 이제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트런들은 트런들 캐릭에 대해, 아니 캐릭? 이게 챔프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, 제가 아는 바로는 이렇게 뭐 미드 캐릭처럼, 미드 챔프처럼 이렇게 캐리할 수 있는 캐릭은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한타나 뭐 이런 거 할 때 좀 서포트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탱커가 될 수도 있고, 딜은 이렇게 킬을 많이 낸다거나 그러진 못하니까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서포트로 사용하셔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10.3인가요? 패치가 버프가 돼가지고 그 빙판 까는 거하고 그 기둥 있잖아요. 그게 시간이 빨라지고, 빙판은 속도가 빨라지고 요 기둥은 조금 더 늘어나고 지속시간이, 네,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약간 버프가 됐는데 예전에는 뭐 사기 캐릭이었대요. 그때는 기둥이 뭐 1렙인가 2렙 때 지금 한 3, 4렙 되는 만큼 줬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뭐를 할 건지 이렇게 픽을, 응? 희망 챔피언을 선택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지 우리 팀들이 아, 얘가 트런들 탱 하겠구나, 그럼 자기는 좀 공격적으로 가겠다, 뭐 이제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. 마이 밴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요게 그래 중요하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하시고, 자, 마체테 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불알 가고요. 그 다음에 와드 갑니다. 왜냐? 제가 공부한 바로는 초반에 티아멧으로 가겠습니다. 티아멧을 가기 위해서 요 불알을 드는 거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자, 처음에 가서 여기 아무도 안 해주니까 저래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상대 인베를 방어를 해주셔야 됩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러면 속이 편해요, 일단. 그죠? 속이 편합니다. 인베 올까 안 올까. 근데 거의 부실골, 예, 이 구간에서는 불크나 끌어당기는 거 있잖아요. 네, 노틸, 불크, 뭐 이런 거.
미니언들이 되었습니다.
그런 애가 있으면 꼭 인베를 옵니다. 그럼 그걸 역으로 이용을 해도 되겠죠. 근데 막 채팅 치고 막 벌써 채팅 시작됐습니다. 이렇게 채팅 시작되면 일단 불안한 겁니다. 이거 큰일 났습니다. 뭐 막 일단 채팅 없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26초 이제 시작됩니다. 개딱지 먹었나? 여기 있지.
이렇게 개딱지 같은 거는 기둥을 박아주면, 이 새끼가. 쟤는 개딱지 먹으라 그러고 저는 죽이는 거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싸우는 거죠. 막아주고 가서 한번 강하게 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어떻습니까? 제 플레이가 완벽하지 않습니까? 자, 티아멧이 나오죠. 1800원이나 있네요. 몇 킬 했어요? 헉, 내가 2kill 해버렸네? 2kill 했으면 어떻게 해요? 잘 큰 거잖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면 아이템은 뭐로 갈까요? 삼위일체로 가는 겁니다. 삼위일체. 삼위일체로 가겠습니다. 자, 똥시는 있으니까 그거 안 하고, 그 다음에 얘 마테체 업그레이드는 일단 요걸로 갑니다. 네. 빨간 거로. 원래 그 제 스타일은 파란 거 가가지고 그 속도 줄여가지고 하는데, 얘는 기둥이 있으니까 요렇게 가는 겁니다. 랄랄랄라 하고 랄랄랄라 가서 또 레드를 냠냠 드셔주세요. 왜 이렇게 밝아졌지? 갑자기 뭘 뿌렸나?
적을 처치.
빨리 먹고 빨리 먹. 나이스. 이렇게, 아이고, 기둥 먼저 3으로 하셔야 돼요. 왜냐? 이 기둥이 3레벨 정도 되면 속도가 많이 느려집니다. 기둥 딱 박았을 때. 아셨죠? 예, 이렇게 골고루 쳐주세요, 이제. 예, 금세 죽습니다. 자, 여기 정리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또 뭔가 반짝했는데요, 어쩌? 아닌가? 강타는 잠깐 남겨두고요. 예, 블루 먹고, 블루 제 줄까요? 미드, 달래요. 그럼 줘야죠. 달래면 줘야 돼요. 안 주면 싸움 납니다. 그렇죠. 이렇게. 그러면 지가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싸가지죠. 싸가지예요. 감사하다고 해야 됩니다.
나도 이게 정글룬 이런 그런 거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자꾸 내 거를 이렇게, 오, 요 누가 이거 핑크 누가 찍었지?
파괴했습니다.
이런 개념가위가 있단 말이야? 누구지? 우리 미드가 찍어줬나요? 정말 잘하는 거죠, 이런 플레이.
적을 처치.
그럼 내가 이렇게 먹잖아요. 뭐 죽었죠? 왜 죽었죠 저거?
더블 킬.
저거 한번 잡아볼까요? 제가 잡을 수 있나? 짜! 땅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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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가 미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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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. 아, 진짜, 씨. 아, 아쉬워. 아쉬워. 다이브. 우리 편이 왔죠? 아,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다이브 왔어요. <laughs> 내가 간다. 저렇게 핑이 찍으면 바로바로 또 호응해줘야 돼요. 안 해주면 삐져요. 그쵸. 짠! 스케이트 한번 타고요. 어렸을 때 스케이트 잘 탔는데. 여기에 게딱지가 있는지 또 확인합니다. 상대 블루도 또 확인합니다. 블루가 있겠, 이게 웬일이야. 저 이상한 거 3번에 저거 뭡니까? 제 아이템 창에 3번 저거 뭐죠? 뭐 이상한 게 생겼어요. 이거 뭐 수당이에요? 어허, 이게 뭐지? 요거 보세요. 아, 저 수당이 그거군요. 탑을 몇 분 안에 빨리 깨면 그게 뭐 수당이라며요. 그거죠? 그렇죠. 그럼 완전히 뭐, 그냥 노놨습니다. 노놨어요. 노난 거예요. 얘네 포기했네요. 이거 뭐, 그냥. 자, 2는 일단 3렙까지는 일단 키우세요. 그 다음에 Q 선마 하시고, 근데 어떤 분은 2부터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2 선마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좀 서포트 개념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. 아, 티아멧 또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썼네. 멍청한 놈이. 티아멧 사놓고 티아멧 안 쓰면 그거는 뭐예요? 헛짓거리죠, 헛짓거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헛짓거리 한 거예요, 헛짓거리. 티아멧 샀으면 써먹어야지. 모랑을 샀으면 모랑도 써먹고, 예?
아군이
초시계를 했으면 딱 초시계도 써먹고, 항상 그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.
아셨죠? 자, 여기 이렇게 티아멧 한번 써주고, 여기 뭐 막지도 않아. 그냥 포기했나봐요. 이러면 설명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예? 이러면 설명이 안 되는데. 아, 참. 자, 자기 희생정신이 좀 필요한 거죠. 예. 요번에 완벽했죠. 네. 이렇게 트런들을 하시는 겁니다.